퇴근 후 리뷰. 자, 반갑습니다. 제서 리뷰입니다. 오늘은 굽네치킨에서 신메뉴 나왔다고 해서 준비해봤고요. 남해 마늘 바사삭 치킨입니다. 남해군 마늘 농가 상생 프로모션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런 거 굉장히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굽네 알블링 소스도 있습니다. 알블링 소스는 좀 램치 마요 같은 느낌? 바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부터. 치킨이 담백하고 마늘 향이 은은하다? 이 소스 같은 경우는 마요네즈 맛도 나면서 좀 상큼하기도 하고 치킨의 느끼한 맛도 다 잡아주네요. 마늘 천왕 같은 경우는 뭔가 마늘을 팍팍팍 넣어가지고 마늘의 향이 엄청 많이 나면서도 이건 진짜 마늘에 미쳤다라는 생각인데, 마늘 천왕은 완전 한국인 입맛. 이거는 대한 외국인 정도도 도전할 만한 그런 맛. 그리고 겉면이 되게 과자 같다. 그 현미 치킨 느낌? 치킨이 담백하고 이 소스도 잘 어울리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튀김 치킨을 좋아하다 보니까 굽네 치킨 잘 안 먹긴 하는데 항상 신메뉴를 먹을 때마다 생각보다 맛있어서 놀래요. 그리고 이렇게 통마늘도 있습니다. 이거, 이거 먹으니까 좀 스테이크 같다. 그리고 이거 가격이 만 구천 원인 것 같아요. 신메뉴 치고 좀 싸가지고 또 괜찮고 국내 어, 생각보다 호감이 많이 가는 브랜드 같아요. 입안에서 계속 마늘 맛이 좀 맴돌긴 하지만 이 정도면 한국인들이면 먹을 만한 맛? 이런 마늘도 한 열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콜라 한 잔.
이 정도면 맛있게 마늘을 활용했다. 나머지는 가족이랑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내 남해 마늘 바사삭, 개인적으로 상생 프로모션이 있어서 좀 더 관심이 있었던 치킨인 것 같고, 마늘 맛이 너무 강하지 않아서 저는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마늘 좋아하시는 한국인 분들 한 번쯤 먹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늘을 좋아하다 보니까 깔 게 없는데요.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오늘 치킨 신메뉴 리뷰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그냥 너무 부드럽고 마늘 맛도 적당하고 소스도 맛있고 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조금 짜다.